하나님의 말씀 계속해서 마가복음 십오 장으로 갑니다. 삼십삼 절로 사십일 절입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삼 절부터 사십일 절 말씀, 성경 보시고 스크린 보시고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제육 시가 되매 온 땅에 어두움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하더니 제구 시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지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곁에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보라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한 사람이 달려가서 해면에 신 포도주를 적시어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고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내려주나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멀리서 바라보는 여자들도 있었는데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와 또 작은 야고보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있었으니 이들은 예수께서 갈릴리에 계실 때에 따르며 섬기던 자들이요 또 이외에 예수와 함께 예루살렘에 온 여자들도 많이 있었더라. 아멘. 이 시간 유월의 또 마지막 주일 이부 예배 드리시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예수님, 우리의 구원, 우리의 능력, 우리의 소망, 우리의 기쁨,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되시는 그 예수님이 이 시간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셔서 치료와 고침과 회복과 승리의 삶 우리에게 허락하심을 믿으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도 제가 뭐 돈 많이 벌고 뭐 육신의 건강, 성공, 출세를 제가 얘기할 거 필요 없어요. 그건 세상에 뭐 많이 있어요, 정보가. 이 시간 우리는 예수님, 예수님이 누구인가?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경험하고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시면서 우리의 남은 날들 예수님과 늘 동행하시는 우리의 복된 성도님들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우리가 가야 됩니다. 꼭 어디로? 산으로, 바다로? 이 시간 우리가 골고다 언덕으로 올라갑니다. 골고다 언덕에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그 예수님을, 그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가 만나고 경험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본문 삼십삼 절에 보세요. 삼십삼 절, 삼십삼 절에 뭐라 그랬어요? 제육 시가 되매, 여섯 시, 육 시, 여기서 육 시는 이스라엘 시간으로 낮 열두 시입니다. 정오, 애프터눈, 정오, 열두 시를 말하는 거예요. 근데 그 낮 열두 시에요. 온 땅에 뭐가 임했어요? 문집사님, 뭐가 임했어요?
그렇죠. 예, 어둠. 그렇게 잘하시네. 어두움이 딱 어두움이 임하였다. 그래서 제구 시까지 계속되었단 말씀하고 있어요. 아니, 정오 열두 시면은요, 가장 밝고 가장 뜨겁고 가장 해가 그냥 반짝반짝, 아니 너무 뜨거운 폭염이 있는 그 시간인데 그 시간이 어떻게 해요? 깜깜해지고 어두움이 찾아왔어요. 어두움이 임했어요. 이게 무슨 뜻이에요? 인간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께도 하나님의 저주와 심판이 임한다는 거예요. 내가 당해야 될 저주와 심판을 누가 대신 당하셨어요, 문집사님? 예수님이, 예수님. 십자가 예수님이 나 때문에 저주와 심판과 죽음을 당하시고 희생하시고 나를 구원하시고 내 죄를 용서하시고 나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줄로 믿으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온 땅에 어두움이 임했다. 거기서 우리는 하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막 찢어질 듯한 그러한 아픔, 하나님 아버지의 고통과 슬픔 우리가 경험하고 또 우리가 여기서 알 수가 있어요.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요한일서 사 장 구 절 이하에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나타난 바가 되었다. 그게 뭐예요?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예수님의 골고다 언덕의 십자가의 사랑이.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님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셨습니다. 왜요? 우리를 살리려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영원한 기쁨을 주시려고 예수님이 오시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사도 요한은 계속해서 고백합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우리를 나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나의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음이라 우리에게 말씀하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시간 예배하는 우리 성도님들, 독생자 예수님을 죽기까지, 죽음에 두시기까지 내버려 두시고 포기하실 수밖에 없는 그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운 구원의 은총을 우리가 알고 경험하고 체험하고 느낄 수 있는 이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깨달아져야 돼. 시간 성도님들, 예수님의 이 놀라운 사랑, 십자가의 사랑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과 영생과 천국 소유했다라는 사실, 이 구원의 확신 속에서 우리가 오늘을 살아가셔야 됩니다. 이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가 덧입으면은 시험도 이기고 환난도 이기고 고난도 이기고 질병도 이기고, 문집사님 혼자 아멘해. <laughs> 시험도 환난도 고난도 질병도 이기고 우리는 승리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요, 다시 보세요. 문집사님 어디 종기 다 났어요? <laughs> 잘 치료받으세요. 아, 종기가 아니라 티논 티논. 아유, 오늘 이 넥타이를 우리 저기 오늘, 오늘 권사님이 선물로 주셔갖고 안 멜 수가 없어. 이렇게 너무 <laughs> 너무 화려한데, 아, 여름이잖아요. <laughs> 가리면 더 촌스러워.
네. <laughs> 왜, 왜? 예. 성도님들 시간 주님 앞에 나와서 기쁘게 즐겁게 감사하며 찬양하며 예배하며 하나님의 은혜 사랑을 힘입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다시 본문을 보세요. 삼십사 절에 예수님이요 무려 장장 여섯 시간 동안이나 십자가의 고통과 아픔을 이제 겪으시잖아요. 얼마나 괴롭고 얼마나 아프시면 막 절규합니다. 크라이, 부르짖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사, 엘리야를 부르는 게 아니에요. 엘리, 나의 하나님의 뜻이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왜 나를 포기하십니까? 왜 나를 이 십자가의 고통에서 그냥 내버려 두십니까? 하나님, 하나님 앞에 절규하고 부르짖어요. 지금 예수님이 누구한테 버림받아요? 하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께, 성부 하나님께, 성자 예수님이, 성자 하나님이 버림을 받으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아이야 아이야 십자가 면류관 창에 찔려서 아이야 아이야 이게 아니라니까요. 하나님 앞에 버림받는 그 고통, 이 버림받음의 그 절규를 지금 예수님이 부르짖고 있어요. 육체의 고통, 정신적인 고통, 이것도 물론 아픔이 되겠죠. 진짜 큰 아픔이 뭐야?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는 거. 이건 어떻게 해요? 가장 큰 버림, 큰 고통이에요. 아니, 부모가 자녀를 버려요. 이건 말도 안 돼요. 뉴스 보니까 어느 애 아빠가, 아우, 애가 뭐 똥오줌 못 걸린다고 애를 그냥 패대기 치고 두드려 패고 또, 아우, 하여튼 세상이 말세입니다. 마지막 때 사랑이 식어지고 자기밖에 모르고 자기 마음에 안 들면 그냥 막 일 저지르는 거예요. 욱하고 찌르고. 참, 우리가 이 험한 세상 속에서 사람 바라보다 진짜 시험받고 상처받는데 오직 주님만 바라보시고 끝까지 아름다운 믿음으로 오늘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버림받는 삶을 평생 사셨어요. 하나님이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하나님께도 버림받고 사람들에게도 버림받고 제자들, 제자들도 도망가고 그 걸음아 날 살려라. 사람들이 미워하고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미워하고 시기하고 죽이려고 빌라도도 예수님을 버리고 버림받고 버림받고 또 버림받으신 분이 예수님이 예수님. 그 예수님이 어떻게 해요? 이 마지막 십자가상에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는, 절규 통곡 부르짖을 수밖에 없어요. 그 고통과 아픔이. 시간 우리 성도님들, 예수님이 지금 무죄, 아무 죄도 없으신 예수님이 채찍에 맞으시고 수치와 부끄러움을 당하시고 조롱과 멸시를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고 가시면류관을 쓰시고 창에 찔리시고, 왜, 왜, why, 왜? 바로 나를 향한, 나를 향한 사랑이요, 나를 향한 구원이요, 나를 영원한 생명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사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죄가 얼마나 무섭고 죄가 얼마나 진짜 징그러운가, 그걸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죄 때문에, 나의 죄 때문에, 우리 모든 인류의 죄 때문에 죄 없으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고통과 형벌을 당하셨다니까요. 그래서 우리가요, 죄의 문제는요, 오직 only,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을 통해서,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해결받고 고침받고 치료받을 수가 있습니다. 죄, 로마 카톨릭 천주교처럼 신부한테 가서 신부님 내가 무슨 죄를 졌습니까? 용서해 주세요. 그럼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엉터리라니까, 엉터리. 우리는 하나님께 나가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과 죄악과 허물을 고백하고 뉘우치고 회개하고 돌이킬 때 놀라운 사죄 은총이 주어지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 백성이 되고 영원한 생명이 주어진다라는 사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나 때문에, 나의 죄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의 고통과 아픔을 당하셨어요. 우리 한번 같이 찬양합니다. 나를 위해 오신 주님, 사랑의 손길. 나를 위해 오신 주님, 나의 죄를 위하여서 유대민족 들에게 잡히시던 잡히시던 그날 밤에 아무런 말도 없이, 아무런 말도 없이 우리에게 사랑을, 우리에게 사랑을 보여주신 주님, 보여주신 주님 예수 십자가를 지셨네. 십자가를 지셨네. 그러나 언젠가, 그러나 언젠가 주님을 부인하며 원망하고 있을 때에 나에게 오셔서, 나에게 오셔서 사랑의 손길로 어루만지셨네. 아멘. 거절할 수 없어, 외면할 수 없어, 주님의 그 손을 잡았었네. 주님의 사랑, 주님의 사랑에 뜨거운 눈물을 흘리고야 말았다네. 이 세상에 오신 주님, 이 세상에 오신 주님, 나의 죄를 위하여, 나의 죄를 위하여서 로마 병정 창작하여, 로마 병정 장각하되 찔리시던 찔리시던 그날 오후 아무런 말도 없이 우리에게 평안을, 우리에게 평안을 약속하신 주님 예수, 약속하신 주님 예수, 십자가에 못 박혔네. 십자가에 못 박혔네. 그러나 언젠가, 그러나 언젠가 주님을 부인하며 원망하고 있을 때에 나에게 오셔서, 나에게 오셔서 사랑의 손길로 어루만지셨네. 아멘 아멘. 거절할 수 없어, 외면할 수 없어, 주님의 그 손을 잡았었네. 주님의 사랑, 주님의 사랑에 뜨거운 눈물을 흘리고야 말았다네. 그러나 언젠가, 그러나 언젠가 주님을 부인하며 원망하고 있을 때에 나에게 오셔서 사랑의 손길로 어루만지셨네. 거절할 수 없어, 외면할 수 없어, 주님의 그 손을 잡았어요. 주님의 사랑, 주님의 사랑, 뜨거운 눈물을 흘리고야 말았다네. 아멘. 아멘. 십자가의 사랑, 나를 향한 그 놀라운 사랑임을 늘 고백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 오늘 열심히 아, 찬양하는데 우리 경식이 아우, 찬양을 얼마나 그냥 크게 하는데 다른 사람은 딴짓하고 있어. 참, 그런 은혜, 은혜 받겠어요? 아이고 시시해. 맨날 부르던 것만 하네. 참, 그러니 은혜가 안 되고 은혜도 못 받고 알아서 하시고. 예, 받으실 분만 받으시고. 보세요, 지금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for me, 나를 위하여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의 고통과 아픔과 슬픔을 절규하시는 그러한 예수님 우리가 지금 살펴보고 있잖아요. 시가 성도님들, 나만 힘들고 나만 아프고 나만 괴롭고 나만 속상하고, 아유, 아유. 예, 우리가 미움, 증오심, 열등감, 좌절감, 우울증, 많은 질병과 아픔 속에서 상처 속에 살아갈 때가 있잖아요. 어떻게 하고 어떻게 해요? 이런 모든 인생의 문제, 죄의 문제 누구만이? 예수님만이, 예수님만이 해결할 수 있다라는 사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철학을 통해서 뭐 예수를 통해서 뭐 명상한다고 뭐 한다고 뭐 되는 게 아니에요. 돌을 닦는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 만나야 돼. 십자가 예수님을 경험하고 체험하시기를 다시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혼자 아파서 혼자 괴롭고 혼자 속상해가고 가슴만 치고 잠도 못 자고 소화도 안 되고 어떻게 인생의 모든 무거운 짐들을 다 주님 앞에 내려놓으시기를 다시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야지 주님이 책임져 주님이 맡겨 맡아주시고 주님께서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삶 속에 쉼과 안식과 평안을 평강을 은혜를 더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좀만 더 보세요. 삼십칠 절 보세요. 삼십칠 절에 예수님이 어떻게 됐어요? 십칠 절, 삼십, 삼십칠 절이요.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예수님이 육체의 죽음을 당하신 겁니다. 예수님이 그냥 하도 그냥 십자가 고통이 아파서 까무러졌다가 졸도했다가 다시 그냥 번쩍 일어난 게 아니에요. 예수님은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이걸 믿는 신앙이 바른 신앙인데요. 예수님이 죽으셨다니까요. 십자가의 죽으심이, 십자가의 죽으심은 대속의 죽음이에요. 내가 십자가에 못 박게 되는, 내가 십자가에 달려되는 나 대신 나를 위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다니까요. 대속의 죽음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이제 하나님과 뭐가 돼? 무슨 목?
반목이 아니라 화목, 화목, 화목하게 되는, 화목하게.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고 부모, 형제, 자녀, 손들, 이웃들, 시댁, 친척 모든 손들 어떻게 화목, 사랑의 관계를 이제 유지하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은 그래서 결국은 우리에게 무엇을 의미하냐? 심판이 심판. 죄의 결과는 죽음이라는 거예요. 죽음. 근데 이 죽음을 예수님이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해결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셨잖아요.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believe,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사망에서 어디로요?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과 죽으심이 인생의 나의 모든 문제 문제를 해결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면서 오늘을 십자가 신앙으로, 아름다운 주님에 대한 사랑으로 살아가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러면 삼십팔 절 보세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운명하고 돌아가실 때 뭐가 쫙 찢어졌어요. 집에 있는 베란다에 있는 거실에 있는 커튼이 찢어졌어요? 블라인드가? 성소의 휘장이, 성소와 지성소를 가운데 막고 있는 그 휘장이, 커튼이 찢어졌다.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어요. 그 휘장은 성소와 지성소를 구별, 구분하잖아요. 제사장들이 성소는 들락달락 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지성소는 일 년에 딱 한 번, 칠월 며칠에, 칠월 십일 대속죄일 때 딱 한 번 들어가, 완스 한 번만 들어가요. 아무 데 들어가면 죽어요, 죽어요. 지성소는 거룩한 것, 홀리, 거룩한 것이. 거기에 뭐가 있어요? 무슨 게? 언약궤가, 법궤가 있잖아요. 근데 그 지성소의 휘장이 찢어졌어요. 갈라졌어요. 무슨 뜻이에요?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모든 죄의 장벽이, 죄의 담이 다 와르르르 무너진 거예요. 허물어진 겁니다. 이제 예수님이 완전한 온전한 거룩하신 성전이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성전 되신 예수님, 은혜의 보좌 앞에 우리는 담대하게 거침없이, 거침없이 우리가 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이 휘장은요, 성소와 지성소를 가로막는 커튼이라 그랬어요. 두께가 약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이거 칼로, 톱으로 안 돼, 안 돼. 얼마나 질긴데요. 흰색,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짠 그러한 커튼입니다. 예? 휘장이에요. 칼로 잘 안 찢어, 찢을 수가 없어요. 근데 위로부터 아래로 쫙 갈라진 거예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칼로 좀 에이 하고 옆으로 칠 텐데 위에서도 아래로 쫙 갈라지는 거예요. 위에서 아래로, 세로입니다. 세로. 죄인된 인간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없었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그 성소의 휘장이, 지성소의 휘장이 어떻게 찢어졌어요. 그래서 우리 이제 누구든지 everyone 예수님의 보혈, 예수님의 이름으로 주님 앞에 나가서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양할 수가 있잖아요. 우리 한번 성경 찾아보고 이제 말씀 정리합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 이십 절이요. 누가 먼저 찾나? 스크린 먼저 찾나? 방송실에서 먼저 찾나? 우리 성도님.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 이십 절이요. 누가 한번 읽어주세요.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로 이십 절. 예. 그 길은 이십 절이요. 우리 찾으신 분만 우리 다 같이요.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오픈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무엇이다? 육체니라. 휘장이 누구를 상징한다고 예표한다고요? 예수님의 몸, 예수님의 육신을 의미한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말하는 거죠. 십자가의 죽으심이 휘장이 갈라지고 찢어지고 우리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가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얼마나 감사해요. 신부한테 가서 아니라니까요. 우리 직접 주님 앞에 다이렉트로 직접 나가서 기도하고 간구하고 예배하고 하나님의 지혜와 도우심과 능력과 사죄 은총을 경험하고 체험한다는 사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시간 한 번입니다. 적용합니다. 그래서요, 휘장이 찢어지고 갈라짐과 같이 우리의 삶 속에서 아직도 우리가 찢어야 될, 갈라야 될 그러한 영적인 휘장들이 있습니다. 죄, 불신앙, 불순종 하던 모든 악한 것들, 어디 이러한 죄, 휘장을 어떻게 찢어야 됩니다. 갓 찢어야 돼, 잘라야 돼요. 질병의 휘장도 잘라 찢어버리시고, 저주와 가난의 휘장도 찢어버리시고, 죽음과 절망과 원망과 불평과 낙심, 이 모든 것들 어떻게 다 찢어버리시고 주님 앞에 우리가 온전히 새롭게 세워지시기를 축복합니다. 불신앙의 휘장이 찢어져야 돼요. 누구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래서 우리가 이제 날마다 승리, 승리의 삶을 살게 된다라는 사실을 믿으시면서요. 그래서 이제 삼십구 절에, 삼십구 절에 이 십자가 사건을, 예수님의 죽으심을 지켜본 사람이 누구예요? 백부장. 로마 군대의 백부장입니다. 장교입니다. 뭐라고 고백합니까? 이 사람은, 예수님 보고 이 사람은 진실로 누구였다? 하나님의 아들, Son of God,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멋진 고백을 하는 거예요. 보았어요. 들었습니다. 경험했어요. 야, 이분은 진짜 하나님이시다. 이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이방 사람이, 로마 백부장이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하나님의 아들의 죽음이, 메시아의 죽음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그러한 대속의 죽음이라는 사실 믿으시면서 우리들도 백부장처럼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내 인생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내 삶의 모든 것이 되십니다. 늘 고백, 간증, 찬양하시기를 또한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진짜 마지막으로 사십 절, 사십일 절 보세요. 사십 절에 뭐라 그랬어요?
멀리서 바라보는 누가 있어요? 여자들, 아줌마들이 있어요. 막달라 마리아, 뭐 야곱, 작은 야고보와 요세 어머니, 뭐 마리아, 살로메, 많은 여인들이 있어요. 사십일 절이요. 시작. 이들은 예수께서 갈릴리에 계실 때에 따르며 섬기던 자들이요, 또 이외에 예수와 함께 예루살렘에 온 올라온 여자들도 많이 있었더라. 아멘. 보세요. 지금 예수님을 끝까지 십자가 앞까지 따라가는 여인들이죠. 얼마나 멋있어요. 열두 명의 제자는 어떻게 무섭다 도망가고 배신하고 예수님 부인하고 다 떠나갔는데 이 여인들 보세요. 막달라 마리아를 중심으로 여인들 보세요. 예수님과 함께 더불어 with together 함께 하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교회 공동체는 여자들의 여자들의 여인들의 엄마들의 신앙이 더 사실 훌륭하고 더 뛰어나고 열정이 있고 열심히 따르는 거. 이걸 부인할 수가 없어요. 가끔 아닌 사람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남자들보다 이 아버지보다 엄마들이 엄니들이 하여튼 신앙도 믿음도 사랑도 희생도 수고도 너무 귀하고 아름다워요. 지금 여인들이 예수님의 십자가에까지 따라갔잖아요. 팔로우 따라갑니다. 예수님의 죽음을 경험하고 목, 이 목격하잖아요. 얼마나 가슴이 아프고, 아, 예수님, 예수님. 편안할 때 그때만 예수님을 따른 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따르다가 무슨 일, 너 뭐야? 너도 큰일 나요. 로마 군병들에게 어, 그, 예? 무슨 불이익을 당할 수도 있는데. 근데 끝까지 여인들이 예수님을 따라가고 쫓아가잖아요. 예수님을 향한 변치 않는 사랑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어요. 마리아 보세요. 막달라. 얼마나 예수님을 사랑합니까? 예? 베다니에 살고 있는 마르다와 마리아도 마찬가지. 예수님을 너무 사랑하니까 늘 말씀을 사모하는 거예요. 말씀을 듣기 싫어하는 거 보면 예수님에 대한 사랑이 식어졌다는 거예요. 예수님 사랑하면 어떻게 봉사, 뭐 섬기는 거, 설거지, 뭐 주방, 뭐 기쁘고 즐거운 거예요. 예수님 사랑하면은요, 봉사, 서빙, 이게 당연한 거거든요. 성도님들, 특별히 우리 교회에 속한 우리 여집사님들, 우리 권사님들, 우리 엄마들, 아줌마들, 시어머니들, 며느리들, 신호 올케 그 정도인가? <laughs> 하여튼 다 마찬가지. 우리 여자들이, 엄마들이, 여인들이, 아줌마들이 믿음이 회복되고 주님에 대한 사랑으로 충만하면 가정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이 민족을 살린다라는 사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아내가 맨날 잠만 자고 기도도 안 하고 집안 엉망진창을 해보세요. 그 가정이 잘 될 턱이 있나요? <laughs> 아, 어떻게 사랑, 희생, 섬김이 필요해요. 여인들의, 엄마들의 그 희생과 사랑과 기도를 통해서 남편이 살리, 남편이 살아나고 자녀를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나라를 살리는 역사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 마칩니다. 예수님은 누구라고요?
하나님의 아들이셔요. 하나님이셔요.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음을 믿으시면서 그 예수님 만나면 치료와 고침과 회복과 승리의 삶이 주어진다라는 사실을 믿으시면서 남은 날들 늘 예수님과 동행하시는, 예수님과 함께하시는 우리 복된 믿음의 성도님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과 죽으심을 통해서 나를 향한, 우리를 향한 그 놀라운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알게 하시고 배우게 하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의 고통과 죽으심, 나 때문임을 알게 하여 주시어서 나도 내가 저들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며 쫓아가며 십자가의 사랑에 감격, 감동, 감사하면서 오늘을 살게 하소서. 예수님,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 되시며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고백하면서 우리의 남은 날들 늘 사랑의 주님, 구원의 주님과 동행하면서 주님 손 꼭 붙잡고 아름다운 믿음으로 변치 않는 신앙으로 오늘을 승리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복된 성도님들 모두 모두가 되게 하여 주소서. 감사드리며 우리의 구주 하나님의 아들이시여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천국을 허락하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